이천이십삼 월드 블리츠 챔피언십 십일 라운드에서 황당한 게임이 나왔습니다. 이로 인해 피데에선 선수들에게 승점을 삭감하는 경고 징계를 내렸다는데 어떤 게임인지 같이 보실까요? 둘 다 러시아의 슈퍼그랜드 마스터인데요. 체스 주머니의 소유자 이안 네폼니아치와 체스계의 마술사죠 다닐 두보프의 게임입니다. 두보프가 백인데 첫 수로 나이트 에프 쓰리, 레티 오프닝으로 시작을 합니다. 이건 네가 먼저 뭔가 해봐. 난 그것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할게 하는 의미가 담긴 오프닝이라 할 수 있겠죠? 여기에 네폼니아치의 다음 수부터 재밌습니다. 나이트 에프 식스, 똑같이 나이트를 올리네요. 싫은데? 네가 먼저 뭔가 해봐 하는 의미로 보이죠? 여기서 두보프 더 황당한 수를 둡니다. 나이트 디 포. 아, 두보프 이게 뭔가요? 어쩌자는 걸까요? 그런데 네폼 선수 똑같이 나이트를 내뺍니다. 두 선수 왜 이러죠? 기싸움인가요? 엠비 쓰리, 엠비 식스, 그리고 또 다른 나이트도 꺼냅니다. 이게 무슨 일이죠? 나이트들이 춤을 춥니다. 회전목마 베리에이션인가요? 두 선수 지금 뭐 하자는 거죠? 그렇게 말춤이 끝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 앉은 모습. 무슨 디스코 팡팡도 아니고 이게 뭐죠? 그리고 무승부에 합의를 합니다. 이 기괴한 게임에 대해 피데에선 징계 조치를 내렸습니다. 두 선수가 체스의 명예를 실추하는 행동을 했다는 거죠. 무승부하면 보통 영 점 오 점의 승점을 얻는데 이 경기에서 두 선수는 오히려 영 점 오 점을 삭감당했습니다. 슈퍼지엠의 수준에서 영 점 오 점은 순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의 큰 점수인데요. 그래서 두 선수는 피데에 이의 제기를 했지만 받아들여지진 않았죠. 이 황당한 대국과 상관없이 대회 우승은 역시 매그너스 칼슨이 차지했습니다. 역시 체스계의 GOAT. 과거에 칼슨과 히카루가 같이 봉클라우드를 쓰며 합의 무승부를 한 적도 있긴 한데 그땐 피데 관할 대회가 아닌 다른 온라인 대회였고 순위와 진출자가 다 정해진 상황에서 일어난 해프닝이라 그냥 넘어갔었는데 이건, 이건 그래도 좀 너무했다. 그래도 웃기긴 하네요. 이상 체스막타였습니다.